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정부시가 시민의 날을 맞아 우호교류 도시인 일본 시바타시와 공동 주최한 시민 다도 체험 행사를 지난 십일일 서계 박세당 고택에서 양국 시 관계자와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시바타시에서 기획부터 진행까지 모두 구상하고 행사에 필요한 다기 세트, 차, 다과 등을 일본에서 직접 공수해와 다도사범 여덟 명이 직접 일본 전통 다도 문화를 시민들에게 전했습니다. 다카마쓰 리자이몬 일본 시바타시 다도사범은 현재 한일 양국 관계가 좋지 않아 행사 준비와 방문까지 고민이 많았다며 그러나 시민들의 환영과 관심 속에 행사를 무사히 치를 수 있었다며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배려해주신 시장님과 관계자들, 시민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의정부시와 시바타시는 천구백팔십구 년 처음 우호 교류를 맺고 직원 상호 파견 연수, 홈스테이, 체육교류, 다양한 문화행사 등 많은 교류 사업들을 함께 해왔습니다. 이날 안병용 시장은 한일 양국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도 의정부 시민의 날 축하 행사를 맞아 먼저 시바타시에서 민간 교류 차원의 각국 문화를 소개하고 나누자는 순수한 뜻을 굽히지 않아 함께 행사를 개최하게 됐다며 양국의 어려움 속에서도 민간 차원의 문화 교류로 얼어붙은 양국 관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